할렐루야. 성경 천백팔십구 장 장별로 알아가는 성경 이야기 진행을 맡고 있는 구재숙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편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 권입니다. 이 권은 사십이 편에서 칠십이 편으로 출애굽기 해방과 구속에 관련하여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시편은 모세로부터 에스라에 이르기까지 천년이라는 광범위한 기간에 걸쳐서 다양한 저자들에 의하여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은 이 권은 이제 이 권 그리고 오십이 편입니다. 오십이 편은 간사한 혀인데 다윗이 기록하였습니다. 백오십 편 중에 칠십삼 편을 다윗이 기록했기 때문에 이 시편은 사무엘 상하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사울에게 쫓겨 피신 생활을 하던 어, 다윗을 도와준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 일족이 도엑의 밀교로 몰살당한 사건을 역사적 배경으로 삼고 있는 시가 바로 오십이 편의 간사한 혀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 어, 상 이십이 장 대학살이죠. 이 절입니다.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그래서 여기서 날카로운 삭도는 머리를 깎는 데 쓰는 그런 예리한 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아멘. 그래서 뿌리를 빼신다는 것은 완전한 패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편 간사한 혀는 사울에게 쫓겨 피신 생활을 하던 다윗을 도와준 그 아히메, 아비멜렉과 그 일족, 이 에돔 사람 도엑의 밀고로 제사장 팔십오 명이 몰살당하는 이런 아픔이 있는데 이것을 배경으로 한 말씀입니다. 악인과 심판 그리고 의인의 안전을 대비하며 다윗이 사울의 신하 도비야 사건 후에 하나님께 드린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악인과 의인의 그 본질적 차이를 보여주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교만과 의인의 신뢰를 대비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의 그 안정과 감사의 중요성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편입니다. 오십삼 편은 어, 무신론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어, 시편이 악인 사상, 악인들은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오늘 다시 오십삼 편에서 다윗이 무신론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가 곧 악인이며 그들의 종국은 영원한 형벌일 뿐임을 경고하고 있는 시입니다. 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아멘. 그래서 그들은 부패하며, 이 부패는 하나님이 없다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이, 삼 장이 이유전, 이방인죄, 유대인죄, 전 인류인의 어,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이 로마서에서 이런 죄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쯤에 가면은 어, 저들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도 않아서 그들의 부패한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창세기 십구 장에 소돔과 고모라 멸망인데, 여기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믿지 않아 우상숭배로 인하여 결국에는 어, 이렇게 소돔과 고모라가 완전히 불비로 어, 멸망하게 되어지고요. 또한 그 예레미야 오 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할 수밖에 없음을 말하고 있는데 의인 한 명이 없어요. 소돔과 고모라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했는데, 예레미야 오 장에서 유다 백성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의인 한 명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렇게 무신론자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십삼 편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가 악인이며 그들의 종국은 영원한 형벌임을 말씀해주고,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의 구원을 다루는 지혜의 시로 사람의 본성이 얼마나 죄에 물들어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만이 구원의 유일한 분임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악과 하나님의 구원을 대비하며 하나님만이 참된 소망임을 오늘 어, 다윗을 통하여 우리에게 선포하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십사 편입니다. 다윗의 시로 돕는 자입니다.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이 십광야의 수풀에 숨어있던 중 그곳 거민의 밀고로 목숨이 위태로울 때 지은 비탄시 돕는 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이죠. 그래서 다윗과 그 육백 명의 용사들을 이제, 어, 그 거민이 미-, 어, 밀고함으로 목숨이 위태로울 때 하나님께서, 어, 이들을 도와주시는 거죠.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그래서 이 오십사 편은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이 십광야 수풀에 숨어있던 중에 그곳 거민의 밀고로 목숨이 위태로울 때 그 지은 시로 다윗이 스바냐의 아들들과 적에게 위협받을 때 드린 기도 시입니다. 개인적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의지하며 구원과 도움을 구하는 하나님 신뢰와 감사의 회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감사로 마무리되는 돕는 자 하나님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십오 편입니다. 오십오 편도 다윗의 시로 배신자입니다. 다윗이 친구들로부터 배신당해 목숨의 위험을 느낄 정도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한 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공의의 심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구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그래서 친아들 압살롬과 친구 아히도벨의 그런 반역 사건으로 쓰여진 시편이 오늘 바로 오십오 편의 배신자입니다. 오십오 편은 다윗이 친구들로부터 배신당해 목숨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한 시로 다윗이 친구와 이웃에게 배신당하고 원수에게 위협받을 때 드린 기도와 고백입니다. 개인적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피난처를 구하며 원수와 배신자를 맡기는 이런 신앙을 하나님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배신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피난처를 구하고 원수를 맡기는 믿음의 기도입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아들이 또한 정말 이렇게 배신하고 어 그렇게 압살롬이 왕이 되었을 때에 이 아버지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래서 배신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십육 편입니다. 다윗의 시로 어찌하리이까라는 제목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던 블레셋으로 망명한 때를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과 이십칠 장이 도망 원, 투죠. 그래서 이 본 시에는 다윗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라고 고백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누구도 자신을 해할 수 없다는 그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이까. 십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이까서 사 절에서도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이까. 십일 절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이까. 그래서 이 오십육 편은 다윗이 블레셋의 왕국에서 미친 척하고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비참한 신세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람이 내게 어찌할 수 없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포로로 잡혀 위협받고 있을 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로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의지하며 믿음을 고백하는 시로 신뢰와 감사가 중심입니다. 우리도 두려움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로 나아가는 어, 믿음의 기도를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칠 편입니다. 오십칠 편은 다윗의 시로 새벽 깨움입니다. 블레셋에서 생명의 위험을 느낀 다윗이 그곳을 탈출한 후에 아둘람 동굴이나 엔게디의 동굴에서 숨어 지내던 때에 지은 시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위협에서는 벗어났지만 계속되는 사울의 위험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구원을 믿으며 감사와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래서 이 새벽은 어둠이 물러가고 새날이 밝아오는 하루가 바뀌는 전환기입니다. 새날이 시작되는 첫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새벽 깨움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어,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확정되었으니 그 크신 사랑 안에서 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이렇게 찬양을 많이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이렇게 다윗이 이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 새벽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래서 새벽 깨움입니다. 오십팔 편입니다. 오십팔 편은 저주시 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지은 시로 오십팔 편, 그리고 팔십삼 편, 백구 편, 백삼십칠 편 저주시가 네 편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이 인본의, 인간의 근본이고 살 길이라는 시편 기자들의 공통된 이런 사상이 오늘 저주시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소서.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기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아멘. 그래서 이렇게 저주시 급히 흐르는 물같이 그냥 급류의 힘을 휘말려서 그냥 사라지는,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어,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즉시 죽죠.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기가 햇빛을 보지 못하면 즉시 햇빛에 노출되면은 즉시 소멸하고 죽는 것처럼 이렇게 저주시 원수들을 향하여 어, 시를 하고 어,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팔 편 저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이 인보, 인간의 근본 살 길이라는 시편 기자들의 공통된 사상이 드러나 있는 시로 악한 통치자와 재판관에 대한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은 악인의 부패와 불의를 비판하고 하나님이 공의로운 심판을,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어, 악인의 심판과 의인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또한 선포하고 있는 저주시입니다. 오십구 편입니다. 오십구 편은 다윗의 시로 개같은 인생입니다. 사울이 자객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한 사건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하며 의인이 구원받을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그들이 저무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십사 절입니다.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십오 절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그래서 육 절에 개처럼 울고 어, 십사 절에도 개처럼 운다. 그래서 개 같은 인생이라는 제, 주제로 아, 이렇게 다윗이 시를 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 히브리 사람들의 개는요, 불결하고 야만적이며 그 행위가 공격적이고 혐오스러운 존재를 비유하는 표현이 바로 개입니다. 그래서 개는 더러움과 부정함을 상징하는 대표적 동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개처럼 개 같은 인생이라고 제목을 지었는가? 이 그 이유는 더러운 것과 썩은 짐승의 고기를 개가 먹습니다. 그리고 개는 피를 먹습니다. 토한 것을 다시 먹는 동물이 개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자객을 보내서 다윗을 죽이려는 이 배경이라서 개 같은 인생이다. 이렇게 지금 제목을 삼아, 삼고 있습니다. 오십구 편은 사울과 그의 신하들에게 쫓기던 다윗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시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 피난처를 두고 원수에게서 구원받는 신뢰가 중심 주제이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으로 나아가는 기도의 시입니다. 육십 편입니다. 육십 편은 다윗의 시로 사람 구원은 헛되다입니다. 이스라엘이 에돔에게 패배를 당한 충격은 매우 컸지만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이스라엘의 승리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람의 나하라임과 아람 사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 장군이 돌아와 에돔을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일, 죽인 그때에 쓴 애가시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 군사적 승리죠. 팔 절입니다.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십일 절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이 에돔에게 패배를 당했을 때 지은 시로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 그래서 동맹국을 의지하고 강력한 군사력을 의지함으로 에돔에서 전쟁에서 졌을 때 사람 구원은 헛되다. 이렇게 지금 말씀합니다. 육십 편은 다윗이 전쟁과 국가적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 시로 국가적 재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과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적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의지하며 승리를 구하는 믿음의 기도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십일 편입니다. 육십일 편도 다윗의 시로 견고한 망대입니다. 전반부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구원을 호소하는 내용이고, 후반부는 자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신의 왕권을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며 찬양하는 어, 내용의 시입니다. 삼 절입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이다. 그래서 견고한 망대는 성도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의 절대성과 완전성을 의미하고 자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신의 왕권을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며 찬양하고 있는 시로 육십일 편은 다윗이 개인적 고통과 외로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피난처를 구하는 기도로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왕으로서 다윗을 보호하시는 신뢰가 주제입니다. 우리도 외로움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피난처 삼고 끝까지 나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